위대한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세상에는 빈틈이 없다고 했어요. 왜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일까요? 진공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을 함께 알아볼까요? 나 토리첼리가 위대한 스승 갈릴레이를 둔 것처럼 역사를 살펴보면 위대한 과학자에는 꼭 그만큼 대단한 스승이 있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엄청난 스승을 두었어요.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로 유명한 소크라테스를 알고 있나요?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플라톤이에요. 그리고 플라톤의 제자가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죠. 아리스토텔레스는 또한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기도 하고요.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린 세상은 어떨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지구의 땅덩이가 끝나는 곳, 그러니까 흙이 끝나는 지점부터는 바다가 시작돼요. 바다는 물로 이루어져 있죠. 땅과 바다 위에는 공기가 가득해서 바람을 만들죠. 바람이 끝나는 곳부터는 불이 번쩍이거나 섬광이나 번개가 도사려요. 불이 끝나는 너머에는 에테르라는 초자연적인 물질이 빈틈없이 우주를 꼭꼭 채우고 있어요. 이렇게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주는 빈틈없이 물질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했어요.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고 생각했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은 논리적이고 맞는 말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우물에 펌프를 설치했다고 가정해볼까요? 우물은 아주 아주 깊은 우물이에요. 펌프의 손잡이를 잡고 펌프질을 했어요. 펌프 손잡이와 연결된 고무 실린더가 올라오고 실린더 아래로 진공이 생겼죠. 그런데 지하수가 안 올라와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대로라면 진공을 채우기 위해 지하수가 올라와야 해요. 그런데 왜 안 올라오는 것일까요? 답은 명료해요. 바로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에 오류가 있는 것이죠. 즉, 자연은 반드시 진공을 싫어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번 시간 배운 것을 정리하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데에는 공기와 물이 필요했어요. 그중 공기의 역할은 무엇이었나요? 중력의 영향으로 공기가 누르게 되면 압력이 생겼고 그 압력으로 인해 물을 끌어올릴 수가 있었죠. 2번 아리스토텔레스는 세상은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진공에 대한 생각은 어땠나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땅은 흙으로, 바다는 물로, 바람은 공기로, 그리고 번개는 불로 이루어져 있고 우주는 에테르라는 초자연적인 물질로 빽빽하게 차 있다고 했죠. 그래서 우주는 빈틈없이 가득 차 있어서 진공은 없다고 생각했었죠.